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리고 올바른 길을 제시해드리는 손금도사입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양력 6월 6일 금요일에 대박나는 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양력 6월 6일은 음력으로 5월 11일 병오일입니다. 병오일은 하늘의 기운인 병화와 땅의 기운인 오화가 만나는 날입니다. 오행으로 보면 천간과 지지가 모두 같은 오행인 화로 구성된 날이며, 특히 병오일은 천간과 지지가 완전히 동일한 오행으로 채워진 날로, 이런 날을 전왕지일이라 하여 해당 오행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날로 평가합니다. 병은 양의 화로 태양과 같은 뜨거운 기운을 상징합니다. 강렬한 에너지, 외향성, 창의력, 리더십, 명예욕, 자존심 등이 병화의 성향입니다. 이 병화가 지지로 내려오면서 오화와 만나게 되면 같은 불의 기운이 한데 모여 그야말로 여름 한낮의 태양처럼 뜨겁고 강렬한 기운이 형성되는 구조입니다. 오화 역시 양의 화로서 행동력, 추진력, 표현력, 리더십과 관련된 기운을 의미하며 무엇보다 보여지는 것, 드러나는 것에 강한 에너지를 줍니다. 그래서 병오일은 개인의 존재감이 강하게 드러나고 자기표현, 홍보, 경쟁, 승부와 같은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화가 너무 강하면 마치 불이 너무 커져서 자신도 태우고 주변도 태워버리는 것처럼 과유불급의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특히 자기 감정을 잘 다스리고 에너지를 올바른 방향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주적으로 병오일은 화의 기운이 너무 강하므로 오행 중 수의 기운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체력 소모나 감정적인 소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 자신의 사주에 수나 금이 강한 분들은 오늘의 강한 화기운이 자신을 활력 있게 밀어주고 결단력과 추진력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이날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계획을 실천으로 옮기기에 매우 유리한 날입니다. 무언가를 과감히 드러내거나 발표하거나 사람들 앞에 나서는 일이 있다면 병오일의 강한 화기운이 좋은 결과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대인관계에서도 자기 어필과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데 유리한 흐름이니 중요한 회의나 인터뷰, 영업활동이 있다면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6월 6일 병오일에 대박나는 세 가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호랑이띠분들입니다. 호랑이띠는 오행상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 목생화, 즉 나무가 불을 키우는 상생구조를 이루는 띠입니다. 오늘처럼 화의 기운이 강한 날에 호랑이띠분들은 자신의 생각이나 비전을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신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구현하고 싶었던 분들에게 오늘은 불꽃을 피워주는 도화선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으며 도전적인 행동이 좋은 결실로 이어지는 운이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말띠분들입니다. 오늘은 지지가 오즉 말띠와 직접 연결되는 날입니다. 말띠에게는 자기 자신이 중심이 되는 날이며 평소보다 자신감과 존재감이 커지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단, 말띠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날이라는 단순한 의미는 아니고 오늘처럼 병화와 오화가 겹친 날에는 자기 스스로 중심을 잘 잡는다면 사람들 사이에서 리더의 역할을 하거나 중요한 의사결정에서 주도권을 쥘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충동적인 감정 표현이나 급한 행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오늘은 침착하게 자신을 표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개띠분들입니다. 개띠는 오행상으로는 토의 기운을 가진 띠이지만 지지상 화와는 삼합관계를 이룰 수 있는 구조 속에 포함됩니다. 화생토, 불이 흙을 만들듯 병오일의 화기운이 개띠분들의 실질적인 재물운이나 현실적인 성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부동산, 설계, 운영, 자산관리와 관련된 일에 종사하는 분들에게는 오늘의 기운이 실질적인 수익이나 결과물로 이어지는 힘이 됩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는 신뢰를 바탕으로 한 약속이나 계약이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6월 6일 병오일은 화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날로 자기표현, 실행력, 대외활동에 있어서 뚜렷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날입니다. 다만 강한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활용하려면 감정 조절과 방향성 있는 행동이 매우 중요합니다. 호랑이띠, 말띠, 개띠분들은 오늘의 병오일 기운을 잘 활용하면 자신의 존재를 각인시키고 성과와 기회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고요. 6월 6일 병오일의 강렬한 기운이 여러분의 하루를 주도적인 에너지로 가득 채워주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